바닥 보이길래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멍키입니다. 오늘은 침대 열차라고 탈출 맵을 해볼 건데 쿠우타와 함께 할 거고 자, 일단 이 스토리는 침대 열차로 여행을 떠났다. 어느 날 밤 저녁 식사를 먹으려고 했다. 그러나 방에 갇혀 있었다. 어떻게든 탈출해야 해. 스타트. TV.
나 뭔가 찾았다. 해봐라.
응. 해바라기에 부품이 있죠?
찾아.
없어.
어? 어?
오! 여기 전지도 있고.
이게 안 돼.
그러니까 부품 안 되고.
전지 하나 어디서 찾으셨어?
침대요.
그래?
응. 불을 껐어. 불을 켜면 뭔가 있을까? 오! 이건 뭐야?
몰라요. 저 영어 못 읽어요.
응, 나도. 우린 탈출할 수 없었다고 한다. 커피. 커피도 전지를. 아니네.
커피에다 전지를 왜 넣어? 무슨 죽을 일 있어? 응, 여기 있던 전지 사라졌다.
거기 전지가 있었어?
응, 원래 있었어.
그래? 렉 걸린 건가 봐, 그럼.
아니거든.
J
이거 무서운 이야기 있다? 이거 이렇게 창문 가까이 가면 내 모습이 없어. 섬뜩하지 않아? 다른 건 비치는데 내 모습이 안 보여. 가장 섬뜩해.
J U L Y J U.
불 어디서 낀 거야 대체? 응?
잠깐만.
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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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이거 막 찍어 있지?
아, 이거는 숫자인데. 아, 이것도 색깔이다. 색깔이 있다.
아, 그래?
응. 네 글자 있는 게 있나? 네 글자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? J U L I U G U S U G U S U짜리가 있었나? U가 없는데? 이 전지를 어디서 쓰지?
여기 전지가 있네, 진짜?
응.
이걸 무슨 어떤 긴 걸로 뭘 꺼내는 것 같은데? JULY? 너무 어려운걸? 이거 색깔은 또 뭐지?
응. 응. <laughs> 막 쳤어. 다 쳐봤어.
뭔지 몰라?
다 쳐봤어. 738. 738.
미쳤다.
아, 7666. 6이었냐, 3이었냐.
아씨.
8이라고요, 끝에. 3이다. 맞네.
그렇게 쿠우타는 막 쳤어요.
막 친 거라서 나도 몰라. 나비냐, 찍신!
<laughs>
시험도 찍지! 시험 찍어서 망했어.
아, 이거 그거네. 여기 자르는 거.
응.
오, 아. 오, 여기 있다.
거기 좀 뭔데?
파, 보, 빨.
어, 그러네. 근데 이거 어디 있는 거야?
여기.
응? 그게 어디죠?
아이씨. 파, 보, 빨.
근데 이게 왜 파란색이야?
됐다.
민트색인데?
아, 그게 제일 편해서. 우유? 설마. 이거 뭔데? LV? 여기 아니야. 이건가? 네, 이거네.
보여줄게.
오케이.
손이 부들부들.
이렇게 쿠우타 폰으로. 오! 열쇠!
나도 보여줘. 저 어딨죠? 어디 있는 거야, 이거?
커피잔.
땅. 열쇠 땅.
열쇠, 이 열쇠. 이 열쇠가 뭔가 쓰일 듯? 이거 그건가 보네.
<laughs> 미로.
이거 뭔지 알아. 맞았다.
응?
이거 문.
아.
똑똑이. 이런 거인, 야. 또 있어. 칼. 포크는 안 얻어지네?
미로.
뭔가 있어.
여기서 이제 어떻게 가?
하, 이것도 뭔데?
여기서 어떻게 가?
이거, 이 열쇠 있지? 이거 문 열어.
아.
그럼 극혐일 거야? 이 나이프로, 엄마. 이 나이프로 뭐라 한 거 같은데? <clears throat> 건전지도 안 썼고. 너 집에서 이걸 안 풀었어.
응? 아, 그래?
응.
이 집 안에는 더 이상 힌트가 없어.
TV? TV에 무슨 단서가 있다. TV.
응.
단서가 뭔지 모르겠어. 응. 설마 리모컨을, 아, 안 돼? 왜 안 돼? 리모컨을.
아, 건전지! 나이프로 건전지 이렇게 사이에 있는 거 뺄 수 있어.
아, 진짜. 아, 나 진짜. <laughs> 어이없어.
발상의 전환. 맛있다.
여기 합체. 오케이, 리모컨. 리모컨이 건전지 들어왔죠? 아이, 이게 또 뭔데? 이건 뭐야?
아! 켜.
진짜 극혐. 이게 무슨 뜻이지?
뭐야?
뭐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아, 집안에 뭐 한 개를 안 풀었어.
TV 어떻게 켜? 켜졌다.
가자, 됐다. 이걸 보여줘볼래? 얘, 쿠, 이거 좀 보여줘봐.
이거?
응, 그게 이거랑 좀 연결돼 있을 것 같아가지고. 뭐가 있을까? 없는 거, 잇, 업, 잇, 모르겠다. 나도 이 팬츠 안 썼구나. 이것도 썼고 다 썼네?
응.
뭐 안 쓴 게 있어.
응.
뭐 또 찾아야 될 것 같아.
잘라버렸죠.
저쪽은 왜 안 가지지?
그러니까.
여기밖에 안 가지네. 뭐 이상한, 이거 여기밖에 안 가져. 어쩔 수 없어. 아, 그럼 여기 중에서 뭐 단서가 있다는 거잖아.
응.
단서를 찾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자, 쿠타가 이거 NEAT라는데 N? 오! 맞았어. 역시 쿠타.
근데 이거 어디 열쇠야?
아, 아까 그 나이프 있던데.
땅.
탈출인가? 아.
밥 먹으러 갔네.
무사히 탈출했다. 나는 기차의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입니다. 맛있는.
맛있는 저녁 식사를 먹었습니다. 외국어 번역해놓은 거라서 약간 이상해.
아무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뿅.